네, 아침입니다. 아침이고, 밤샘 작업을 훌륭하게 마치고 퇴근하는 중입니다. 만난 집밥을 먹고 잠깐 잠을 자고 오후에 또 출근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퇴근 토크는 대사에 관해서 잠깐 얘기해 볼까 합니다. 제 작품을 보신 분들은 짐작하시듯이 굉장히 일상적인 언어로 작품의 대사를 꾸며내거든요. 굉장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일상의 언어들 위주로 채웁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입으로 내뱉지 못하는 대사들은 이제 마음의 소리라고 하는, 그러니까 얘기하지 않는 이야기들, 속마음이라고 얘기하죠. 그런 건 또 지문으로 처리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겉으로 얘기하는 대사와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말이 서로 충돌하게 만드는 효과들을 초기 웹 작업부터 실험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효과를 검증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캐츠비부터 후반 작업인 발광사와 레떼까지 드러나는 대사와 드러내지 않는 속마음 대사를 계속 충돌시키는 훈련을 해왔죠. 지금 최근에 하고 있는 작업은 한 220에서 230페이지 정도 되는 한 권짜리 작업물을 하고 있는데 너무 이제 오래 쉬어서 이번에는 또 어떤 대사도 없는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글이 존재하지 않는, 이미지가 서사하는 방식을 취하고는 있는데, 그래서 계속 공부를 다시 했던 게 버스터 키튼류의 이제 무성극, 소리가 없는 필름들, 그러니까 신체 언어, 무용, 그리고 영화나 좀 드라마, 영상 결과물에서 모든 언어가 거세된 그런 것들을 다시 공부 또 했죠. 예. 근데 엄밀히 따지면 영상에서는 대사 지문이 없다고 해도 음악이라든가 효과음을 통해서 그 상황의 감정을 증폭시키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억누르거나 아니면 살살 보태주거나 하긴 하죠. 근데 만화는, 종이 만화는 특히 그런 게 허락이 안 되니까 어떤 리듬으로 대사와 글이 없는 상태에서도 <clears throat> 전달할 수 있을까, 그 모든 것들을, 뭐 그런 부분. 물론 효과음, 의성 어때요? 그것도 이제 그 만화에서 문자 텍스트로 전환되니까요. 그것도 생략됐으니까. 근데 작업이 반 이상은 됐는데 모르겠어요. 이것도 저의 하나의 실험이라면 실험인데, 아마 다음 달쯤에는 책이 나올 테니까 또 이제 그 결과물을 보신 독자분들이 너 실험 실패했어, 아니면은 꽤 노력했네, 아니면은 되게 잘했다 나름, 뭐 이런 평가들이 있겠죠. 근데 저는 너 되게 잘했어 라는 정도의 평가를 실은 원하고 기대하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하루하루가 실험이고 고난이네요. 하여튼 퇴근길이니까 맛난 집밥 먹고 이따 퇴근하겠습니다.